검게 타버린 시장 앞에 도착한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상인들부터 만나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살 방법을 한 목소리를 내주셔야지 서로 싸우고 이런가 안 해주셨으면 한 목소리로.
네, 그런 생각했습니다.
설 대목을 앞둔 생계 대책 마련을 약속했습니다.
장사를 꼭 하셔야 될 분들의 수요를 빨리 파악해서 임시 어, 시장 설치와 관련된 어, 저희들이 지원 방안을 최대한 적극적으로 모색하겠, 모색하겠습니다.
이십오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정부와 지원 방안을 협의하겠다고도 했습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이 화재 현장 방문에서 만난 것에 대해 정치적으로 활용해 화해쇼를 벌였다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국회 상임위를 정치적 압력 수단으로 악용하고 있다고 공세를 폈습니다. 오직 이재명 대표만을 위한 긴급 현안 질의 요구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무위원회의 경우 이 대표 서울대병원 헬기 이송 특혜 의혹과 관련해 권익위가 조사에 착수하자 노골적으로 불만을 드러낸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해충돌 소지가 있고 또 조사나 수사기관에 압박이 될 수 있던 그런 사안에 대해서는 좀 그 자제를 해야 된다.
피습 사건과 관련해 은폐, 축소론 등을 제기하는 것에 대해선 선거까지 어떤 음모론과 자극적인 역할극이 펼쳐질지 걱정이라고 밝혔습니다.